인공지능 관련해서는 첫 번째 로봇 산업을 챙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singularity처럼 완전한 인공지능이 아니어도 충분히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로봇 산업은 그만큼 탄탄하게 올라오고 있다. 키엔스가 일본 시총의 2위가 됐다는 사실에 대해서 의미 있게 받아들여야 한다 얘기를 드렸고요. 두 번째, 인공지능에 대한 singularity나 이런 쪽을 이제 기대하는 사람들은 조금 있으면 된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컴퓨팅이 너무나 빠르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컴퓨팅만 좀 더 좋아진다면 컴퓨팅 파워로서는 최고의 그런 상태를 만들면 딥러닝을 할 때 엄청난 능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오른쪽 아래에 테슬라의 도조 칩, D1 칩이라고 말하는 저 요번에 새로 발표한 AI Day 때 기본적으로 어떤 기능이냐면 저런 그 자체 칩 안에 그 하나하나 안에다가 그 냉각기까지 달려있는 저걸 3000개씩 이렇게 겹쳐 붙여서 완전히 연산에 있어서 최강의 능력을 발휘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팅 파워로서는 최고의 그런 상태를 만들면 딥러닝을 할 때 엄청난 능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런 능력들을 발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쪽에서 볼 수 있는 게 양자 컴퓨팅이에요. 양자 컴퓨팅은 뭐냐면 슈퍼컴퓨터, 지금 전 세계에서 모든 나라에 있지도 않고요. 당연히 지금은 제일 슈퍼컴퓨터의 1위 국가가 원래는 일본, 예전엔 미국이었다가 일본, 그 다음에 중국 이랬었는데 지금은 뭐 슈퍼컴퓨터 그런 정도 나라는 한 대씩 다 있고요. 그런데 이 양자 컴퓨팅은 슈퍼컴퓨터의 10,000배 정도 성능을 보이는 컴퓨터입니다. 이 양자 컴퓨팅의 이론은 또 그 나름대로 공부를 하셔야 될 정도로. 근데 이 양자 컴퓨팅이 의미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연산을 1초에 하는 사이즈가 컴퓨터하고 완전히 달라요. 왜냐하면 컴퓨터는 이진법 0과 1로 이루어져서 비트로 움직이지만 양자 컴퓨터는 중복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0, 1이 두 개가 겹칩니다. 그래서 큐빗이라는 단위로 연산을 해요. 그래서 슈퍼컴퓨터가 10,000시간 걸리는 거를 이틀 걸렸다고 하던데 뭐 그 상상을 초월하는 시간에 연산을 해버립니다. 양자 컴퓨터는. 근데 양자 컴퓨터의 연산 능력이 왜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에 중요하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처럼 생각하는 인공지능은 아직 멀었지만, 아직 시간이 남았지만 컴퓨터 연산 능력이 생기면, 강력해지면 곧바로 돈이 되는 사업들이 있어요. 그런 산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singularity가 돼야지 되는 산업이 아니라 연산 능력만 강력해져도 기본적으로 그 산업이 폭발적인 성장, 폭발적인 성장은 뭘 의미할까요? 단가를 떨어뜨리고 그래서 수요가 늘어나는 그런 부분을 말하는데, 이 양자 컴퓨팅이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들은 이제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한국의 두 명한 아주 대단한 인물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만약에 팟캐스트를 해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걸 만약에 하면 이런 스토리들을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제가 무슨 말하고 싶었냐면 양자 컴퓨팅 관련해서 전 세계에 가장 유명한, 그러니까 가장 최고 회사는 그 알파벳입니다. 최고의 성능과 기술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IBM이 그 뒤를 따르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뭐 있는데 그 회사들이 모두 탐내는 회사가 하나 있는데 이 회사의 대표가 한국 사람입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여러분들에게 길리어드 사이언스 스토리라는 제목으로 한 번의 그런 강좌를 하고 싶었는데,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부사장님 김정은 대표도 한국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제 한국의 바이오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한국 사람에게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아마 아이온큐라는 그 회사가 상당 부분 바꿔나갈 것 같고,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은 소형화할 수 있고 굉장히 상업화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을 다 갖고 있습니다. 보시면 양자 컴퓨터는 원래 엄청난, 왜냐하면 굉장히 냉각해야 되고 이래서 크게 돼 있는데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은 점점점 이제 컴퓨터를 작게 만들고 있거든요. 어쨌든 자랑스러운 모습이었고, 이 양자 컴퓨팅이 어떻게 사용되냐면 이제 헬스케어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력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인공지능이 헬스케어 시장에 있는 그대로 반영되는 율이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로봇 RPA 시장이 첫 번째 인공지능을 갖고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시장이라면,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헬스케어 시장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인공지능 헬스케어 시장은 보시는 것처럼 CAGR 연간 45%씩 성장합니다. 왜냐하면 의미 있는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이게 대단한 시장이냐면 오른쪽에 보시면 알파폴드라는 게 어디냐면, 알파 한번 생각나는 데 없나요? 알파벳입니다. 구글이 단백질 모델링 시장에 진출했어요. 그럴 정도로 구글은 이 시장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고요. 단백질 구조 예측 대회라는 데서 구글이 계속해서 1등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상황이죠. 그래서 구글 조만간 인공지능 헬스케어 시장에 두각을 나타낼 것 같습니다. 단백질 구조를 규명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왜 인공지능이 헬스케어 이렇게 뚜렷하게 사용되느냐는 사실 이 얘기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뭐냐면 traditional approach는 엄청나게 훈련을 받은 영상의학자들이 사진을 봅니다. 우리가 가면 CT를 찍거나 심지어는 그 X선을 찍어도 의사들이 보면 다르게 보이죠. 우리한테 보여주는데 뭐 사실 눈에 안 띕니다. 그분들이 이렇게 말해줘야 알기도 하지만 잘 몰라요. 근데 영상의학자들은 사실 미국에서 제일 연봉이 높은 의학 분야 중에서 영상의학과가 빠지지 않습니다. 영상의학자들은 굉장히 많은 사진을 보면서 훈련을 받아서 그 사진 뒤에 있는 그런 종양 같은 것들을 발견해내는 역할을 하는 게 영상의학자들이에요.
그런데 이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가장 탁월합니다. 보시면 밑에 보시면 인공지능은 어떤 게 강점이냐면 인공지능은 패턴을 찾아내는 데 강점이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에게 이 영상의학자들이 영상의학과 선생님들이 하는 훈련처럼 사진을 보여줬는데 인공지능은 어떤 장점이 있나요? 잠을 안 잡니다. 그래서 계속 봅니다. 하루 종일, 3일간, 일주일간 계속 사진을 봤더니 일주일 지나고 났더니 전공의 수준의 영상의학과 수준을 갖게 된 경험들을 여러 사례에서 봤고, 제가 이제 다큐멘터리 같은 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최근에는 굉장히 많은 사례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병을 찾아냅니다. 인공지능이 사진을 보고. 왜 가능할까요? 인공지능은 어떻게 인식해요? 패턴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저 사진들이 겹쳐있는 모습을 읽어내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인공지능은 최강입니다. 예, 사람보다 훨씬 앞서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영상의학 관련해서도 수많은 회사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회사 버터플라이 네트워크, 허트플로우라는 회사는 보시면 이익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 영상의학 관련된 인공지능이 영상을 해독하는 이 부분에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회사들입니다. 엄청난 회사입니다. 예, 그래서 한국에도 3개나 있어요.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이 분야는 당연히 돈을 벌겠죠, 인공지능이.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그쪽이 아니라 신약 개발입니다. 이제 시작했지만 정말 강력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왜 신약 개발이 인공지능의 영역인지 설명 그거부터 드릴게요. 자, 신약 개발을 하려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 예전에 제가 한 1년 전쯤에 강의에서 이룸의 법칙이란 거 말씀드렸습니다. 이룸의 법칙은 뭐냐면 신약을 개발하는데 시간은 더 들어가고 임상 성과는 줄어들고 있다. 이게 이룸의 법칙이에요. 지금은 어떤 게 기준이냐면 10년 1조가 든다라는 게 신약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만약에 인공지능이 신약 개발을 하면 저렇게 달라집니다. Traditional은 5.5년이 걸리는데 얘들은 30개월, 최대한 30개월이에요. 예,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신약 개발에 인공지능이 강력한 능력을 발휘할까요? 이유는 이겁니다. 전통 신약 개발과 AI 기반 신약 개발의 차이가 뭐예요? 앞부분, 화합물 라이브러리가 다르요. 무슨 얘기냐면 어떤 치료에 어떤 반응을 하는 물질을 찾아내는 데 있어서 전통적인 방법은 오른쪽에 보시면 그걸 뭐라고 하냐면 드럭 디스커버리라고 하는 건데, 그 물질을 찾아내는데 인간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아이디어 안에서 10,000개 뭐 이렇게 하는데 반해서는 얘들은 어떻게 합니까? AI는 그냥 아까 제가 사진을 어떻게 본다 그랬죠? 밤새도록 매일같이 일주일간 2주일간 계속 본다 그랬죠? 얘들은 10억 개를 검토해버려. 그냥 이 물질이 이 신약에 쓰일 수 있는지를 그냥 검토해버려.
근데 이 검토를 할 때 그 검토 과정이 뭐겠어요? 시뮬레이션. 그러니까 양자 컴퓨팅이 들어오면 시뮬레이션의 사이즈가 달라지거든, 슈퍼컴퓨터보다. 그렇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기술이 인공지능에 사용됐을 때 제일 먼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성장하는 산업은 강력하게 성장하게 돼 있는데 대표적인 게 신약 개발입니다. 물질 검토를 며칠 안에 끝내버려요. 수십억 개를 검토한 겁니다. 시뮬레이션으로. 왜? 잠을 안 자니까. 인간이 생각하는 한계를 벗어나서 다양한 아이디어로 물질을 다 검토합니다. 신약과 관계가 있는지를. 그래서 5년, 3년에 신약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대표적인 기업은 슈뢰딩거, 리커전, 그 다음에 앱셀레라. 이 회사가 가장 대표적인 회사들이에요. 보시면 엄청난, 그래서 그걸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이게 제가 돈이 된다는 걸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파트너사를 보면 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제약사들이 얘들하고 지금 엄청나게 제휴해서 진행하고 있는 중. 다케다, 바이엘, 그 다음에 일라이 릴리. 일라이 릴리하고 길리어드, 노바티스 얘네들이 그 앱셀레라하고 같이 낸 게 이게 COVID 치료제예요. 요번에 나온 거예요. 얼마 걸렸는지 아세요? 몇 달 안 걸려서 나왔어요. 신약 개발인데. 이게 쇼크예요. 앱셀레라가 그래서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도 얼마나 받고 있냐? 왼쪽 아래 보시면 누적 투자 추이가 2020년대 토탈 3조를 받았는데 2021년 지금 상반기 지났는데 2조 넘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역사상 최대 투자를 받을 것 같습니다. 올해 연도에. 신약 개발에 대해서 엄청난 돈들이 몰려가고 있죠. 그런데 오른쪽에 보시면 주가는 어때요? 아까 말씀드린 금리 때문에 과대평가받았다는 이유로 고점에서 내려온 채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메리트가 발생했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인공지능 분야는 유전체 의학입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유전체 의학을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다루고 싶고요. 이번에도 부분적으로 이렇게 다루지만 기본적으로 유전자 분석도 인공지능의 주특기 분야입니다. DNA sequenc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냐면 인간의 염기서열은 지놈 프로젝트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에 의해서 밝혀졌지만 인간마다 유전자 배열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DNA를 다 읽어내면 다 달라요. 이 DNA를 읽는 방법은 이제 DNA sequencing의 방법은 LRS, Long Read Sequencing이 있고 Short Read Sequencing이라는 게 있는데 Long Read Sequencing은 굉장히 자세하고 정확한 반면에 돈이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들었었는데 인공지능이 얘를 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왜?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인공지능이 정렬된 세상에서는 강력한 기능을 발휘해요. 그런데 자율주행은 왜 빨리 안 성장하냐면 자율주행이 2025년, 완전 자율주행 2025년에 나온다는 게 컨센서스인데 테슬라는 좀 더 빨리 되겠다는 거죠. 그런데 왜 자율주행은 인공지능, 아까 제가 말한 singularity를 왜 못 가냐? 돌발 상황이 너무 많아요. 도로에 나가면 한 번도 못 봤던 환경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DNA sequencing이나 신약 개발 같은 것들은 그 갇혀진 세상 안에서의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최고 수준까지 갑니다. 계속해서 머신 러닝에 의해서 스스로 진화하고 있죠. 여러분이 이런 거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금융에서 만약에 인공지능이 singularity 수준에 가면은 인공지능이 포트폴리오 짜는 거를 따라가셔야 돼요. 근데 불행히도 금융에서 지금 인공지능은 <laughs> 그런 수준이 안 됩니다. 그 인공지능에게 교육을 시키는 그 펀드 매니저의 수준을 뛰어넘지 못해요. 왜냐하면 스스로 학습할 수 없어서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런 한계가 있지만 지금 이런 유전자 분석, DNA sequencing에서는 아주 놀라운, 그래서 보시면 아크가 예상해 놓은 시장 성장이 2025년이면 82% 성장해서 5조 시장이 될 거라는 겁니다. 지금 250 밀리언, 5조 시장이 될 거라고 보는 거죠. 또 하나는 유전체 의학 쪽입니다. 이 13andMe라는 회사가 상장되고 나서 엄청나게 이슈를 일으켰죠. 1,000만 명의 유전자 분석 데이터를 갖고 있어요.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봤더니 그냥 메일 같은 거로 신청하고 우리나라로 말하면 지마켓 같은 데서 결제하고 키트 받아서 그거를 보내면 얘네가 분석해서 보내줍니다. 지금 한 8만 원 정도 들어요. 유전자 분석하는 데 있어서. 유전자 분석하면 서비스로 자기 조상도 찾아줍니다. 그래서 그런 거인데 문제는 뭐냐면 1,000만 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빅데이터 때문에 이 회사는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런 시장이 어디서 왔느냐? 이게 뭐하고 연결되냐면 오른쪽에 있는 유전자 가위 기술, 2020년 노벨 화학상을 탄 두 사람, 이 두 사람, 엠마누엘 사펜티어, 제니퍼 다우든, 이 사람 두 사람 다 박사인데 이 사람이 유전자 가위, 무슨 얘기냐면 제가 희귀 질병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희귀 질병의 DNA를 그 부분을 잘라냅니다. 가위. 유전자 가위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걔를 잘라내서 빼고 나머지를 이어줍니다. 이런 기술을 갖는 게 유전자 가위 기술인데 그 기술을 가지고 노벨상을 탔어요. 그래서 저 두 사람이 다 회사를 차렸습니다. 하나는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또 하나는 인텔리아 테라퓨틱스. 오른쪽에는 펑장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들과 상관없이 따로 연구했는데 똑같은 기술을 같은 시기에 연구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유전자 가위 기술의 특허는 저 펑장이 갖고 있습니다. 희한하죠. 그래서 지금 분쟁 중이에요. 이 세 사람이 다 회사를 차렸어요. 에디타스, 인텔리아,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이 세 개가 엄청나게 지금 세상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제가 체크하는 여러 가지 체크에 의하면 인텔리아 쪽에서 지금 in vivo, ex vivo 이런 거 뭐냐면 유전자 그 부분을 바깥에서 집어넣어서 하는 게 있고 안에서 하는 in vivo 방식이 있는데 현재는 이걸 넘어서서 건강한 사람의 유전자 그거를 키트로 만들어 놨다가 아프면 사용하는 방법까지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는 엄청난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전부 다 어떤 쪽이냐면 암 같은 희귀질환 쪽들이고, 지금 얼마 전까지는 혈액암만 가능했다면 지금은 일반 암들에도 가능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는데 그 중에 빔 테라피틱스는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런 식으로 유전자 가위 기술을 사용해서 유전체 결합을 시킵니다. CAR-T라든지 이런 기술들이 필요한데요. 이거는 오늘 제가 설명 자세히 못 드리지만 관심을 갖고 저는 계속 연구하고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을 가능하면 추천을 드리고 있고 저희 포트에서 부분적으로 계속해서 투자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게 갑자기 미래 얘기를 하는 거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아까 제가 먼저 뭐부터 말씀드렸죠? 꿈을 먹는 기술, singularity 같은 것들을 저도 흥분해서 엄청 singularity 세상을 꿈꿨는데, 예, 그게 멀다는 사실을 여러 사람들, 보스턴 다이나믹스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렸고, 아직도 일론 머스크는 singularity를 믿고 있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매년 올해 안에 자율주행을 발표하겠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사실은 거기까지 가지 않아도 이 놀라운 인공지능 기술들이 바로 돈을 벌고 있는 분야들이 있다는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첫 번째 제가 로봇 얘기를 드렸고, 두 번째 지금 헬스케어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그 중에서 신약 개발 다음에 유전체 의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DNA sequencing이라든지 gene editing, 그러니까 DNA를 수술하는, 편집하는 그런 쪽의 회사들이 굉장히 빠르게, 왜냐하면 인텔리아나 에디타스, 크리스퍼 테라피틱스 같은 데들은 돈이 엄청난 투자를 받아서 쌓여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쌓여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렸고요. 자, 그럼 이런 데가 돈을 벌고 있다, 또 돈을 벌 것 같다라는 건 제가 증명할 게 아니라 이런 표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자, 기술 도입하고 있는 회사들이 보세요. 다 난다 긴다 하는 그 글로벌 제약사들입니다. 사노피, 옌센, 파이자, 에브비, 노바티스, 뭐 이런 로쉐, 바이오젠, 뭐 다케다, 뭐 이런 회사들, 일라이릴리 이런 회사들이 전부 다 지금 유전자 치료제 회사들과 기술 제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임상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이 된다는 얘기가 어느 정도 증명이 되겠죠. 마지막입니다. 인공지능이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분야 세 번째, 금융입니다. 인공지능이 진짜로 능력을 발휘하는 분야, 금융. 특히 전체 금융이 아니라 대출입니다. 자, 어펌 홀딩스라는 회사에 난리가 났어요. 보시면 2021년 1월 14일에 상장했는데 상장한 날 주가 98% 폭등해서 이건 뭐 많이 이런 일이 있었죠, 이전에. 그런데 그 다음에 8월 28일 날 밑에 주가 보시면 그러고 나서 다 내려와 있었는데 8월 28일 날 30% 넘었습니다. 이거 왜 그랬냐면 아마존과 계약했다는 것 때문에. 그런데 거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지난 금요일 날 또다시 34% 폭등했습니다.
아마존 반영 안 된 거예요. 아마존 때문에 오른 거하고 상관없이 또 34% 폭등했습니다. 이유가 뭐 이런 어펌이 주가가 왜 이렇게 오르고 있냐는 거죠. 이게 지금 보이시는 BNPL이라는 비즈니스 때문입니다. BNPL 뭐냐면 Buy Now, Pay Later죠. 지금 먼저 물건 받고 결제는, 그러니까 pay는 나중에 하는 BNPL 업체. 밑에 비자, 그 다음에 제일 대표적인 회사가 애프터페이죠. 이거 또 합병됐죠. 오픈페이, 그 다음에 페이팔이 이 사업 시작했죠. 어펌, 이런 회사들이 전부 BNPL 회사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주제는 아주 spot이고 일시적일 것 같지만 저는 이 역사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미국의 핀텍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생긴 거예요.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지금까지 돈을 버는 기간에 대한 그 검증 기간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은행 위기였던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도드 프랭크 법이라는 거에 의해서 은행이 대출을 거의 주지 못하게 됩니다. 미국의 신용등급은 FICO라는 스코어를 따져요. 그런데 FICO 스코어가 아주 우량한 사람들이 아니면 은행이 대출을 주지 못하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거의 전체 미국 인구의 반 정도보다는 좀 적을 것 같은데 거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못 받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은행 위기였기 때문에. 그러면 대출은 써야 되고 은행은 대출을 못 주니까 그때 생겨난 게 핀텍입니다. 그래서 핀텍은 테크놀로지와 sheer data, capital이 합쳐진 거다. 아래 보시면 은행의 그 성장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핀텍 회사, 특별히 lending 회사들은 엄청나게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기술을 사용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 흐름은 lending만 있었던 건 아니라는 거죠. 이것도 disruption의 하나 분야였는데 그 당시에 travel, publishing, music, movie 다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lending이었다는 겁니다. 이 사실 대출에 관련된 이 기술은 엄청나게 지나간 10여 년 동안 성장해 왔고요. 은행의 위기를 통해서 금융에도 우버 moment가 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한창 그랬던 이유들은 이 핀텍 회사들의 그 기술이 대출이, 이 대표적인 회사는 또 알리바바의 앤트페이 파이낸셜, 걔네도 똑같이 기술을 사용해서 대출을 주는 회사입니다. 얘네들하고 똑같은 건데 미국 회사의 그런 엄청난 가능성을 보고서 만든 거죠. 예, 그런 것처럼 대출 플랫폼 관련된 어떤 투자를 기관 투자자들까지 하기 시작했고, 그 대출 플랫폼은 소상공인 대출, 학자금 대출, 뭐 이런 식으로 부동산 담보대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커져왔던 거죠. 그래서 현재는 private debt라고 말하는 그러니까 은행이 주지 않기 때문에 핀텍에 의한 대출 시장은 계속해서 커져갑니다. 근데 이 시장이 제대로 유지되기 위해서는 진짜 기술을 기반으로 한 거여야 되는데 이 기술을 뒷받침하는 게 인공지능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금융위기 때문에 시작된 시장이지만은 인공지능이 그 꽃을 피웠고, 아까 말씀드린 BNPL 같은 경우에도 인공지능 기술에 의해서 대출에 대한 그런 어떤 심사와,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도 이쪽 관련해서 비즈니스를 예전에 했었기 때문에 아는 건데 대출 줄 사람을 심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대출 준 거에 이자를 이제 수령하는 그런 방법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특별히 뭐가 중요하냐면 이 대출을 디폴트 낼 사람들을 일찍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패턴을 읽어야 돼요. 패턴. 그래서 일반적으로 은행은 돈 거래 실적만 보고 대출 심사하지만 이 핀텍 회사들은 뭘 보냐? 그 사람 개인의, 미국은 그 모든 정보를 다 공유해 줄 수 있습니다. 사인을 해서 그 사람의 뭐 별 실적을 다 봅니다. 동사무소에서 돈 냈던 것까지 보는 정도죠. 그래서 정말 다른 데이터를 가져다가 금융에 반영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빅데이터 기술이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 기술이에요. 이 인공지능이 패턴을 찾아내는 기술입니다. 부도율을 예측해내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설득력 있는 기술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금융 중에서 대출 회사를 투자할 수 있다. 한국은 좀 다릅니다. 한국의 대출 회사를 함부로 투자할 수는 아직 없는 상태고, 한국은 지나간 몇 년 동안 진통을 많이 겪었어요. 그런데 그런 기반을 갖지 않은 인공지능 기술을 가진 대출을 하려는 회사가 카카오고 네이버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금융, 특히 대출 분야에 진출한 회사들에 대해서는 다르게 바라봐야 되고, 아까 어펌 같은 데들을 저희가 충분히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모스트는 3년 전 2017년 처음 회사를 열었을 때부터 핀텍 회사들을 투자했어요. 저 인모스트는 은행주 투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변화를 일찍부터 저희는 그냥 받아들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핀텍 회사들만 투자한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안에 이런 회사들을 갖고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얘기는 뭐냐면 인공지능이 엄청나게 발전하기 때문에 마치 스스로 생각해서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에는 오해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singularity라는 걸 통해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마치 자문사 뭐 이런 거 금융기관 말할 때 로보어드바이저 그러면 마치 내가 모르는 모든 걸 알아서 해줄 것 같지만 아직 그런 단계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금융에서 대출은 진정한 인공지능의 영역이라는 거죠. 왜요? 부도율을 찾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패턴 찾아낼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